땀이 덜 차는 뽀송한 헤어스타일 추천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덮였던 머리들이 들어 올려짐으로써 몸의 열도 잘 빠져나가고 당연히 덜 덥겠죠. 어떤 얼굴형이나 크게 상관없이 잘 어울리기도 하고요. 어떤 스타일에도 대체적으로 다 잘 어울리기도 합니다. 일단은 머리를 묶어서 올리는 게 부담스러우신 분들한테 많이 추천드릴게요. 안녕하세요, channel GUNWONG입니다. 다가오는 여름철 필수 헤어스타일입니다. 그 중에서도 땀이 덜 차는 뽀송한 헤어스타일 추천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이제 벌써 이렇게 시원한 옷을 꺼내 입었는데 더 더워지기 전에 이런 컨텐츠를 다루면 좋겠다 싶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제가 오늘 네 가지 스타일을 이야기할 거고, 왜 이 스타일을 할지, 어떤 스타일링을 하실 때 이런 스타일을 하면 좋을지, 거기에 이제 스타일링 하실 때 필요한 제품들까지도 곁들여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바로 로우 번입니다. 당연하게도 머리를 묶어 올리기 때문에 목이 드러나면서 시원해 보이기도 하고, 덮였던 머리들이 들어 올려짐으로써 몸의 열도 잘 빠져나가고 당연히 덜 덥겠죠. 이 로우 번이 또 어떤 얼굴형이나 크게 상관없이 잘 어울리기도 하고요. 어떤 스타일에도 대체적으로 다 잘 어울리기도 합니다. 오늘 조금 정돈된 느낌을 하고 싶다, 약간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하고 싶다, 조금 더 포멀한 자리다 하실 때 로우 번을 하시면 좋습니다. 로우 번 하실 때 이제 앞에 잔머리가 많으시거나 곱슬머리 좀 심하신 분들이나 요즘 많이 하는 그 잔머리 스타일링을 좀 하실 때 어떤 제품을 쓰면 좋냐면, 왁스 제품들 되게 다양한데 제가 요즘 쓰는 제품은 내쉬에서 나오는 에어리 왁스라고 있거든요. 부드럽고 크게 떡지지 않고 조금 가벼워요. 근데 이제 몰딩감이 살짝 있고 통실하게 떠오르는 스타일의 왁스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 사용하셔가지고 이런 잔머리 같은데 잘 발라내서 모양 만들면 모양도 잘 만들어지거든요. 로우 번 하실 때 잔머리 이제 뜨는 거 정리하거나 이제 뒤에 고정을 살짝 하시고 싶다 할 때 저는 이제 딱딱한 스프레이보다는 되게 부드러운 스프레이 쓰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제가 자주 소개해드렸던 로레알의 에르네트 스프레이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스타일은 이번에도 묶는 머리인데요. 높게 묶는 하이 포니테일을 추천드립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묶어내니까 당연히 시원한 느낌은 있겠죠? 하이 포니테일은 높게 이렇게 묶잖아요. 시선이 많이 높아짐으로써 좀 더 경쾌한 느낌을 줍니다. 포니테일로 이렇게 늘어뜨리기 때문에 좀 더 캐주얼한 느낌도 강하고요. 또 높게 틀어 올린 만큼 얼굴의 텐션감도 많이 시선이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 하이 포니테일을 하실 때는 캐주얼하거나 조금 더 편안한 자리에, 좀 더 활동적인 자리에, 스포티한 차림에 하시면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뭐 운동을 하실 때나 운동복을 일상복으로도 많이 입잖아요. 그런 스타일에도 하이 포니테일을 하시면 너무나 좋은 스타일링이 될 것 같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얼굴형에 크게 구애받진 않지만 가끔 우리가 흔히 말하는 conehead라고 하는 두상을 가지신 분들은 너무 높게 하시면 이게 야자수처럼 대롱대롱 거리는 느낌이 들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살짝 뒤에서 너무 앞에서 높게 보이지 않게 묶으시면은 이쁘게 스타일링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한 번에 묶어버리면 머리가 아프거나 처지거나 할 수 있거든요. 그럴 때 팁으로 드리자면 머리를 두 번에 나눠서 묶는 거예요. 위쪽에 먼저 하나 묶어 놓고 그 위에 하나 더 가져가서 묶어주면 조금 더 탄탄하게 머리가 고정이 되거든요. 참고하셔서 스타일링하면 좋을 것 같고, 요거 스타일링 하실 때는 이 앞전에 로우번에 썼던 그런 제품들을 같이 사용하시면 잔머리 스타일링을 하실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묶는 머리랑 비슷한데 땋은 머리입니다. 일단은 머리를 묶어서 올리는 게 부담스러우신 분들한테 많이 추천드릴게요. 머리는 묶기는 싫어, 근데 머리는 이렇게 밑으로 내려왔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은 요 땋는 게 아주 좋은 선택지가 되거든요. 하나로 목 땄냐 뭐 양쪽으로 땄냐 크게 상관없고 그날 분위기에 맞춰서 스타일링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평소에 많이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는데 앞전보다는 조금 더 여성스러움이 있을 수 있고 약간 여리여리한 그런 쉬폰 소재의 옷을 입거나 레이스가 들어간 그런 옷에 스타일링하기에 아주 적합한 것 같아요. 조금 더 스포티한 쪽에 가깝고 활동적인 옷을 입었다 하시면 아까 말씀드린 하이 포니테일, 조금 더 여리여리한 쉬폰 소재의 옷을 입거나 원피스라던가 이런 땋은 머리 왔다 갔다 하시면서 사용하시면 스타일링에 좀 더 다채로움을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땋은 머리 할 때 또 한 가지 팁이 있는데, 따을 때 귀가 보이게 땄냐, 덮여서 그냥 조금 더 늘어지게 땄냐에 따라서 또 분위기가 달라지거든요. 귀가 보이게 깔끔하게 따으면 조금 더 경쾌함과 말괄량이 같은 느낌을 더 많이 가져가실 수 있고, 귀를 약간 덮어가면서 느슨하게 조금 더 풀린 듯하게 따으면 조금 더 여리여리하고 조금 더 여성스러운 이미지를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따으실 때 또 추천드릴 제품이 아까 말씀드린 내시의 왁스도 괜찮고요. 아니면은 여기서는 산뜻한 젤 종류를 같이 사용하셔도 좋고, 추천드릴 제품으로는 뭐 가스비 젤을 쓰셔도 좋고, 아니면 에코젤이라고 하는 에코에서 나온 브랜드의 젤을 사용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따으실 때 나는 윤기나 이런 몰딩감이 없고 그냥 부스스한데 고정은 좀 되고 덜 빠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스프레이만 뿌리셔가지고 따으셔도 굉장히 좋은 선택지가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에르네트 같은 경우에는 고정력이 조금 떨어지니까 아모스의 디자인 왁스 스프레이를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스타일링의 범위를 벗어나서 커트로 가서 이야기를 드릴 건데, 짧은 머리 중에서도 숏컷이나 허쉬컷 등을 추천드립니다. 특히 이 허쉬컷은 끝이 가볍고 레이어가 많고 경쾌하게 날리는 느낌이 있고 얄쌍하게 빠져서 가벼운 느낌이 많이 들어요. 보기보다 더 시원한 느낌도 많이 받을 수 있고, 약간 눅눅하고 떡이 지는 상태에서도 머리가 아주 가볍게 잘렸기 때문에 그게 텍스처로서 또 살아나고 볼륨도 덜 죽습니다. 숏컷 같은 경우에는 뒤에를 이제 경쾌하게 밀어 올리잖아요. 옆에도 좀 많이 차 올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머리의 볼륨감이 아예 귀 위로, 뒤통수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그 축축 처진 듯한 느낌이 아예 상쇄가 됩니다. 하지만 이제 숏컷 같은 경우는 아무나 쉽게 도전할 수 없기 때문에 그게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허쉬컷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조금 더 세련되고 트렌디한 느낌이 있어서 조금 멋쟁이신 분들이고 조금 시도하실 수 있는 마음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진행 한번 해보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가지 스타일을 가져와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다가오는 여름 축축 처지지 말고 조금 시원한 스타일링을 하면서 경쾌하게 산뜻하게 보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